예, 전국에서 활동 중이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경기 북부 어, 언론인위원회 위원장으로 우리 서민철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서민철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전국에 활동하고 계시는 임원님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는 오늘 파란천사 경기 북부 언론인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된 서민철이라고 합니다.
네.
앞으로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좋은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서민철 위원장님께서 이제 언론위원회 맡으셨는데 지금 현재 언론인으로서 활동하고 계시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것 좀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은 이제 뉴스 이십일 통신의 사회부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예. 네.
어, 전국적으로 어떤 지역을 맡고 있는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제 취재 지원을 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이제 유튜브 방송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 기사는, 어, 인터넷에서 나가면서 지면을 통해서 저희 유튜브 방송까지 뉴스 이십일 티비로 해서 방송이 되고 있으니까 아마 저희 파란천사의 활동도 좀 더 시너지 효과를 얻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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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면 뉴스 이십일이 지면도 나갑니까?
지면은 지금은 안 나가고 인터넷으로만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음, 인터넷으로?
예, 그리고 저는 이제 네이버 티비 그리고 인터넷 뉴스 이십일 티비 이렇게 두 개를 방송을 하고 있는데, 잠깐 이제 일이 있어서 육 개월 정도 활-, 활동을 쉬었었어요.
예. 음, 네. 네, 예.
그렇게 다시 또 재개를 시작했으니까 열심히 또 활동할 거고, 이제 파란천사 경기북부 언론인위원회 위원장이 됐으니까 좀 더 또 열심히 해서 우리 파란천사 활동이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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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어, 저희가 이제 이 파란 천사가 세워져 가지고, 어, 실질적으로 대외적으로 이제 언론을 통해서 많이 이제 알려져야 되는데, 예, 그런 부분이 아직까지 많이 열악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서민철 위원장님께서 실제 이제 언론사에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좀 저희 좀 많이 알려서 우리 파란 천사 일만 명 위원장 세우는 게 일 차 목표니까 그 위원장 세우는데 큰 역할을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말씀하신 그 유튜브 개인 방송, 예,
예. 개인 방송도 있고 뉴스 이십일 티비로 해서 그 저희가 취재한 기사 자, 내용이 같이 활자로 해서도 나가고 영상으로도 나-, 같이 동시에 나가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래요.
예.
유튜브 구독자는 몇 명입니까?
구독자는 그동안에 좀 많이 빠져가지고 육 개월 쉬었더니만은 뭐 많지는 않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많이 세워야죠.
많이.
예.
야, 그 구독자 우리 저기 파란천사 채널로 좀 연결되도록 <laughs> 저희들도 이제 어쨌든 많이 활성화가 돼야 되니까 저는 어쨌든 서민철 위원장님만 믿겠습니다.
네네.
예, 경기 북부에서 활동하는 우리 파란천사 내용들 많이 좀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우리 열심히 할 걸로 믿고 우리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네. 예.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서민철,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경기 북부 언론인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익.